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오랜만에 킹크랩장 비벼 먹을 밥이랑 버터주먹밥 있고요. 이거는 노른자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애사비에이드. 이건 구워 먹을게요. 노른자. 맛있다. 이거는 몸통.
마지막 다리.
비벼. 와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킹크랩장을 먹어보았는데요. 삼 킬로그램 넘는 거 샀는데 진짜 살이 가득가득. 몸통은 간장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조금 짰어요. 그래도 오랜만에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